사도행전 9장 19절에서부터 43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네, 읽겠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얻어 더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사울이 이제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고 거듭나면서 가장 먼저 자기의 부르심을 알려고 힘썼습니다. 주여, 내가 뭐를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걸 알려고 이제 3일 동안 금식하며 마시지도 않고 먹지도 않으면서 부르심에 대한 소망에 대해서 기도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사울에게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는 그 부르심의 소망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이 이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달려가고자 한 것이 이제 어제 설교였고요. 오늘 본문은 31절이 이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즉 유다와 사마리아 전도의 결론이라 할 수 있지요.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형성이 됐고 결론으로서 6장 7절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핍박으로 인해서 교회가 뿔뿔이 흩어져서 이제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빌립의 예를 들면서 사마리아에 복음이 이렇게 전파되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마리아의 온 유대와 사마리아 전도의 결론, 또 역시 교회가 평안히 든든히 서가고 또 그 수가 더 많아지는 그 부흥의 역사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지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큰 틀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 사도행전 1장 8절이 사도행전 전체의 핵심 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성령을 받기 위해서 1장에서는 기다렸고 2장에 가서 성령님이 임하셨고 또 권능이 나타난 게 3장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3장에서 6장 7절까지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전도에 대한 말씀이었고, 그 결론이 6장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더라. 이게 이제 결론의 말씀이었고, 그 다음 스데반 사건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핍박이 임하게 됐고 교회가 흩어지게 됐고, 또 흩어진 자들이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31절이 특별히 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교회에 복음을 전한 것의 결론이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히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 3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면은 개인도 또 교회도 평안 가운데 든든히 서려면, 또 부흥이 일어나려면, 특별히 수가 더 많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면 두 가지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주를 경외함이 있어야 되고, 또 두 번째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함에 순종할 때에 또 교회나 개인이나 또 가정이 든든히 서갈 수가 있고 또 더해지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더해지는, 또 든든히 세워져 나아가는 그러한 부흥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9절에 음식을 먹고 강건해진 사울이 뭐를 했느냐? 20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22절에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라는 말은 곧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이죠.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곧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에 대한 사명자냐? 죄 문제 해결을 위해 기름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죄 문제를 해결하셨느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으로, 그 죽으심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내가 믿을 때에 내 죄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이고, 내 죄 문제가 해결된지 안 됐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증거로 성령님이 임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복음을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 가서 그 유대인들에게 사울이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떠한 반응이 일어났느냐? 21절과 22절을 보시면요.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씀 띄워주세요. 네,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곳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네, 유대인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 예수 믿는 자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던 사울이, 그리고 또 이 다메섹에 온 목적도 그러한 것이었는데 어째서 지금은 반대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고 있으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22절에 보니까 힘을 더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복음을 전하는 자는 힘을 더 얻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힘을 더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자 23절 여러 날이 지남에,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몇 날 며칠이 지남에 그동안 사울은 더 영적으로 성장했을 것이고 성숙해졌을 것입니다. 그 시간들이 지남에 그러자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하자 그 들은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했다라는 것이죠. 이젠 옛날의 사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바뀌었다. 범접할 수 없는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사울로 변화됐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견딜 수 없는 유대인들이 사울을 어떻게 죽일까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울을 따르던 다메섹의 유대인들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공개적으로 사울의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는 했지만 공개적으로 저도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그들, 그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고 있는 그들의 그 공모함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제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던 그들이 사울 당신을 죽이려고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 이렇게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며 이러한 공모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려줬고, 그래서 25절 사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려 피신시키신 겁니다. 피신시킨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예루살렘으로 피신하게 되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사울을 역시 두려워했습니다. 과거 예루살렘 여기서 어떻게 사울이 행했는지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예수 믿는 자들을 다 붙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죽이는 그 일을 한 사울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그때 바나바라 하는 사람이 그 중간에서 이쪽 저쪽의 다리 역할을 잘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세 가지를 대변해 줬는데, 하나는 그가 어떻게 길에서 다메섹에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또 하나는 주님이 그에게 어떠한 사명을 주셨는지, 아나니아를 통해서 어떠한 명령을 하셨는지, 또 하나는 그가 다메섹에서 어떻게 전도를 했고 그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왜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지 그러한 것들을 알려줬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는 바로 이런 바나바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치 뼈와 뼈 사이에 그 역할을, 중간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바나바가 같은 이런 연골 같은 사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외곽지대에서 방황하고 있는, 소위 말해 새가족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시험 들어서 교회 바깥으로 나아가는 외곽 지역에 있는 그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렇게 헤매고 있는 그들을 우리 안으로 들어들이는 그러한 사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바나바와 같은 위로의 사람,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나바의 도움으로 사울이 예루살렘을 출입하면서 이제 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출입했다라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 가정교회에 이제 자유롭게 다니면서 그들과 함께 신앙의 교제를 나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편으론 거기서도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풍성, 부흥이 됐다고 해서 전체가 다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는 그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0절 형제들이 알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또 역시 사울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메섹에서도 사울을 죽이려고 했고 예루살렘으로 피신했는데 예루살렘에서 또 복음을 증거하자 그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0절에 형제들이 알고 사울의 고향인 다소로 또 피신시킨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마치 복음을 전할 때마다 아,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구나, 아, 이러한 핍박이 있고 죽음도 각오할 만한 이러한 각오가 있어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나중에 성경을 살펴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방인과 임금들을 위한 그 부르심을, 그 복음을 증거해야 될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이 사울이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만.
그러니 사울을 죽이려고 하나님께서 그냥 허용하셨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잘못된 거라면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시고 막 이렇게 하셨을 텐데 자꾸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그냥 그 핍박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거죠. 그래서 피하다 피하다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방인의 사도로 사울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예루살렘 교회가 자기네만 이렇게 모여 있을 때 그 예루살렘 교회에 사울을 통해서 핍박을 해서 흩어지게 함으로 온 유대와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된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핍박을 줌으로 이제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더 멀리 이방인들에게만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1절 그리하여 사마리아 전도의 결론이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그리고 32절부터는 이 31절 말씀에 교회가 평안히 든든히 서가고 또 수가 더 많아지는 그 증거들을 이제 32절부터 쭉 그 증거들을 이제 나열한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을 보면은 룻다에는 성도들이 있었고 그곳에 애니아라는 성도를 만납니다. 그런데 그 애니아라는 성도가 중풍병이 얼마나 심했던지 8년 동안 중풍병에 시달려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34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이 광경을 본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다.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31절이 그 답이다라는 거예요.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그러니까 마음 가운데 그 애니아에게, 애니아를 위해 막 기도하는데 성령님께서 이렇게 명령해, 네 자리를 정돈하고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명령해라는 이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그 명령대로 순종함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명령했더니 진짜 일어나 걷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를 경외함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했더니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고, 그래서 그 수가 더 많아지는 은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 순종에 책임져 주셔서 일으켜 세워주셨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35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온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예가 또 나옵니다. 36절 욥바에 선행과 구제를 열심히 하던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무슨 병인지는 몰라도 그만 죽은 거예요. 죽었습니다. 잠든 것이 아니라 병들어 시름시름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죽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시신을 다락방에 누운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 룻다에서 지금 병든 자를 고쳐줬잖아요. 그 룻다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사람들도 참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지금 사람이 죽었으면 누구를 불러야 돼요? 장례 지도사를 불러야 되는데 지금 룻다가 근처거든요. 바로 근처. 그 근처에 있는 베드로를 지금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그래서 40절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베드로가 또 기도하기 시작하죠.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31절 말씀처럼 주를 경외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무슨 또 인도하심이 있었겠죠? 그 인도하심에 순종했더니 40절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 거예요. 그 결과 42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43절 성령님의 다음 진행하심이 있기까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기까지 지금 시몬이라는 무두장이, 즉 짐승의 가죽을 가공하는 사람의 집에 지금 머물러 있는 거예요. 성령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이 있기까지 지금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은 이러한 기적이 있었고 죽은 자도 살렸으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막 이제 소문을 듣고 막 이랬을 텐데, 그러면은 막 그때마다 막 기도하고 안수하고 막 고쳐주려고 막 애를 썼을 텐데 베드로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성령님의 인도하심 기다렸다. 즉 베드로 역시 자신의 능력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뭔가 인도하심이 있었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이 일을 했다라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도 평안 가운데 든든히 서가고 또 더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비결은 31절이에요. 주를 경외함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죠. 즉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에 이러한 은혜가 주어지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터인데 그때마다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들려지는 것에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와 결단이 있기를 원하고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신앙이 또는 우리의 가정이 또는 우리의 자녀들이 더욱더 든든히 서져가고 또 하나님이 더해지는 은혜가 있는 복된 하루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힘있게 주의 부르심에, 나의 그 부르심의 소망에 향해서 힘있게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